안녕하세요. 서지찬입니다. 명절 잘 보내셨죠? 그동안 명절도 있고 여러가지 바쁜 일들 때문에 영상을 못 올렸어요. 오늘은요, 여러분들 사용하실 때 이렇게 악기를 켜면 이제 화면이 이렇게 뜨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여기 레지스트 뱅크에 있는 가지고 좀 이렇게 오늘 여러 가지 이제 저장해 놓은 것들로 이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곧 또 리듬 만드는 것들 이제 여기서 복사해 들어오는 이런 방법들이 있거든요. 리듬 만들어 가지고 필링이 하나 둘 셋 넷 집어넣는 거 이런 것들도 또 한번 올려드리고, 음색 이렇게 음색 이렇게 만들어서 다시 이제 음색 그러니까 조금 더 여기에 소리보다 조금 더 강하고 조금 자기가 좋아하는 취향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말씀드리고요. 오늘은요, 이렇게 뱅크 사용하는 것들을 좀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오늘 이제 registration 메모리에 사용하실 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리듬을 다 넣어 놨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리듬을 1번에는 뭐 넣고 2번에 뭐 넣고 이럴 때 이제 또 여기에 direct 로 눌리고 이렇게 쳐도 지금 voice가 여기 다 나오고 있죠. 그죠? 여기 보면 voice, 그 다음 스타일, 리듬 내가 몇 번에 무엇을 넣어놨는 게 다 나오죠. 그죠? 그리고 메뉴에 들어가서 여기 자꾸 왼손잡이다 보니까 이렇게 메뉴에 가서 레지스트 뱅크 info라고 있어요. 눌리면 지금 내가 1번에는 디스코를 넣어놨다, 2번에 뭐 넣어놨다 쭉 이제 뜨고 있죠. 그리고 이제 voice, 내가 음색은 뭐 넣어놨다는 게 이제 쭉 다 보이죠. 그죠? 그리고 사용하실 때 요 메뉴에서 이렇게 레지스트 뱅크 info를 눌리시고 이렇게 사용하시고 그렇게 해도 돼요. 제가 잠깐 보여드릴까요? 그럼 Slow rock으로 갈게요. Slow rock을 저는 8개 다 넣어놨어요. 예, 그래서 요것도 넣는 방법들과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 요렇게 slow rock을 넣어놓고 4개는 A, B죠. B 드럼에 묶어놓고 4개는 서브 여기가 D 드럼에. 제가 방금 일어나가지고 좀 말이 좀 어둔하고 <laughs> 하네요. 예. 자, 그러면요, 오늘 slow rock의 리듬을 우리가 사용할 때 이렇게 bank에 Register info도 있고 여기 보면 내가 무엇을 넣어놨다는 거 이제 이렇게 또 정리해 놓고 사용할 수도 있죠, 그죠? 예, 이렇게 그럼 제가 이제 오늘은 register info에 대해서 이렇게 볼게요. 그러면 freeze를 사용하시려면 freeze를 눌리고 사용해도 되고 지금 8개 다 넣어 놓는 데서는 freeze가 사용 안 해도 돼요. 여러분들 오늘 레지스트 뱅크를 옮기실 때 이렇게 옮기고 지금은 이제 풀어놨지만 save를요. 항상 얘는 집어넣고 나면 플러스하고 나면 집어넣고 나면 예, 마이너스 옮겨줘야 되는 그 습관이 있어요. 얘가 보면 나중에 뭘 한번 또 보여드릴 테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은 Slow Rock으로 이제 지금은 예, 그러니까 A, B 드럼이죠. 그죠? B 드럼 4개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까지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에 D 드럼은 5번에서부터 시작이 또 돼요. 예. 요렇게 이제 사용하는데 이제 우리 sub라 그러죠. 그죠? 5번에 이제 사용하실 때 또 실수가 있을지 모르니까 이제 freeze 눌려놓고 사용해도 되고요. 자, 그러면 info에 여기 들어와 갖고 보면요. 레지스트 뱅크 info에 이제 안경을 안 써서 잘 안 보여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쭉 다 나와 있죠. 그죠? Slow Rock을 1번에서 8번까지 집어넣었다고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자, 지금 그러면 sub는 5번부터 지금 되어 있는 표시가 여기 반짝반짝하고 뜨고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용하는데 뭐를 할까? Slow Rock이 뭐 있나? 뭐 이렇게 가요를 했다 그러면요. 예, 가요를 이렇게 한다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서 또 우리가 이제 CCM이나 뭐 이런 곡들을 하면은 뭐 무슨 곡이 좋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자, 보세요. 5번을 눌리면 지금 얘가 이렇게 이제 작동되고 있죠. 그리고 sing start를 해볼게요. 얘 지금 사용하는 게 여기 다 뜨고 있죠, 지금.
자, 그러면 1번 눌리면 1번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럼 5번 눌리면 서브로 이제 바뀌고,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1번으로 눌러줘도 되고요. 네, 이런 방법들로 또 이제 사용하시고 편하게 그렇게 하시고, 또 수록곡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4개 다 수록곡으로 다 넣어놨어요. 들어보시나요? 그쵸? 예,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5번에 안 넣었네. 5번에 뭐 그냥 세이브만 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5번을 사용한다. 이렇게 하실 때, 얘를 가지고 5번에 서브 사용했다면, 여기 있죠? 예, 메모리 눌리고 체크 이렇게 된 것들을 잘 봐야 돼요. 저는 지금 뭐 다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다 체크했는데, 필요 없는 건 체크 하시지 말고 보이스하고 스타일 뭐 여기에 이제 필요한 것만 체크하면 되고요. 저는 이제 사용하는 방법이 좀 틀려서 이제 다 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얘가 1번으로 오면 다시 이제 이쪽으로 가죠. 여러분들이 뭐 영상들이 많고 또 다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그럼 5번에 하면 5번에 이제 휠링을 여기다 잡아 놓은 거예요. 자, 그러니까 보세요. 자, 이제 그러면 저는 뭐 CCM을 하는 사람이니까 가요도 뭐 이렇게 하지만요. 이렇게 제가 왜 여기서 이쪽으로 들어왔나 하면 잘 들어보세요.
Phrase 안 눌리고도 이렇게 사용하면 되니까요. 자, 1번 드럼으로 다시 돌아오죠. 그죠? 그러면 이제 제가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여기 넣어 놓은 것이 다 쭉 뜨고 있어요. 제가 좀 전에 3번을 왜 눌렸나 한번 보십시오. 필링이 이렇게 돌아갈 때 여기서 맞춰버리면 필링이 끊겨버려요. 그러니까 레지스트 메모리 사용하실 때 요것들을 이제 주의해야죠. 여기서 사용을 많이 해주죠. 필링을 이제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사용이 됐잖아요. 보세요. 아유, 여기 내가 안 넣어놓고 있었네요. 이렇게 깜빡깜빡 할 때 지시하는 거예요. 오토요 필링이라고 있어요. 여기 이제 얘를 이렇게 메모리 이렇게 딱 해놓고, 자, 그러면 얘가 이제 동작될 때 어떤 현상들이 보세요. 지금은 2번으로 가고 3번으로 갔죠. 2번까지 해놨나? 이렇게 2번은 지우고 이렇게 보세요. 아, 예, 멜로디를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사용하다가 어떤 음이 들어와 있는지 잘 모를 때 얘를 피워도 여기 있지만요. 그러면 여기 다이렉트 눌리시고 한번 눌리면 얘가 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찾아서 사용하시는데 보세요. 여기서 필링을 사용할 때는 얘를 하면 끊어져 버려요. 근데 1번에서 사용하시고 이렇게 서브로 넘어올 때 여기서 5번에 해놔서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완전 내 맘대로 하고 있지만요. 우리가 이 악기에 대한 것들을 잘 사용하면 좋은 방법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레지스트뱅크 사용법을 물론 우리가 프리셋에 있는 또 사용하는 이 방법들이 있거든요. 여기 이제 얘를 저장해서 밖으로 불러내는 건데 유저로 이런 것들하고 할 게 굉장히 많은데 지금 시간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시간이 조금씩 나니까요.
네, 한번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 레지스트 뱅크를 사용을 잘하면 예, 많이 쓸 수 있는, 또 저 같은 경우에 waltz도 이렇게, 자, 이렇게 했을 때 지금 save 해놓고 여러분들 얘가 사용이 될 때 잠깐만 보십시오. 이렇게 옮겨갈 때 얘가 뜰 때 당황할 때가 있어요. 나이 드신 분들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화 와가지고. 근데 이 얘기는 뭐냐 하면은 얘를 지금 save해서 다른 쪽으로 옮겨주겠냐, 덮어 씌우겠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용할 때 영어 하신 분들은 뭐 많이 알겠지만요. Don't save 이렇게 하세요. Don't save. 제자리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제 옮겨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이너스 플러스로 이제 이렇게 사용해도 되고요. 이렇게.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형 리듬 하신 것들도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보면, 아, 제가 다 뭐죠, 저기, 다 바꿨죠, 많이. 이렇게 바꾼 것들이 이제 뭐 여기 뭐 요즘에 뭐 많이 하는 곡들 있잖아요. 그리고 bank를 바꿨을 때 여러분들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항상 register memory에 터치를 해줘야 저장된 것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요런 리듬들도 뭐 이렇게 마찬가지로 얘는 이제 한 파트마다 다 바꿔 넣었기 때문에 뭐 여기 direct를 눌러도 되고 여기 있죠, 그죠? 예. 그러면 voice하고 요 스타일이 다 뜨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또 새롭게 레지스트 뱅크 edit에 와서 1번에는 난 뭘 넣고 2번에 뭐 넣었다는 걸 저장해 가지고 이렇게 보시고 사용해도 되고요. 그 여러 가지 이제 이 악기 사용하기가 좋은 것들이 있거든요. 뭐 이렇게 한국형 만들어 놓은 것들 이런 것들이지만 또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것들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제 이렇게 집어넣어 놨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얘들 같은 경우에는 이 bank에는 이 전체에 있는 볼륨들을 이제 이렇게 또 다 묶어 놨죠. 이렇게 볼륨으로 이렇게 얘들 이거 멜로디 볼륨이고요.
이게 드럼이고, 요렇게 이제 라이브 컨트롤에 들어와 가지고 다 이제 하나하나 저장하면 되시는 거고요. 예, 뭐 크게 뭐 이렇게 색다를 그런 것들은 없지만 요 방법들을 사용 잘 하시면, 예, 저는 이제 볼륨 1번에다 물려놓은 게 있고, 2번 뱅크에 오면 여기에 SGN이 있죠. 여기에서 또 지금은 보세요. 뱅크를 안 옮기고 나서 얘가 이렇게 뜨고 있단 말이에요. 1번의 거는 지금 1번에 지금 뱅크이기 때문에 보세요. 볼륨 3번째 1번 지금 얘까지 다시 들어간 것 같은데, 예, 이렇게 보세요. 설정하면 2번, 3번 있죠. 이렇게 1번, 2번, 3번에 가면 볼륨으로 다 묶어 놨어요. 이렇게요. 근데 2번 뱅크의 거는 얘는 오면, 예, SG에 여기서 보면 바로 1번으로 볼륨을 묶어 놨죠. 이렇게. 그래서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하죠. 이렇게 하면. 드럼 소리가 세요, 지금. 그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이렇게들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갑자기 이렇게 했다가 화면에 이렇게 해도 지금 다음 리듬을 어디 넣는지 잘 모르실 때 다이렉트 여기 와서 액션에 와가지고 눌러주시고, 예, 하면 리듬 내가 넣었던 리듬들, 예, 얘가 뜨고 있는데, 예, 넣었던 리듬들 쭉 다 뜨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보이스 이렇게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악기를 사용할 때 레지스트 뱅크에 이렇게 잘 집어넣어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너무 좋아요. 저는 이렇게 많이 넣어놨죠. 그리고 날아갈 것을 대비해 가지고 또 묶어도 놓았죠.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는 이제 여러분들 나중에 이것도 한 번 더 설명드리는데, 시퀀스나 여기 레지스트 프리즈가 여기서 또 사용이 되죠. 그죠? 프리즈 이런 것들 잘못 눌리면 안 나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on off 하면 프리즈 여기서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고, 또 얘를 눌려서도 사용할 수 있고, 이제 여러 가지로 우리가 보면 단축키들이 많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겠다 해서 그럼 스로고고 하나로 찬송가 하나 잠깐 올려볼게요. 자, 5번 뱅크에 전 스로고고만 다 되어 있죠. 여기에. 자, 그럼 1번을 눌려보고, 자, info에 와서 한번 찾아볼게요. 그럼 무엇을 넣어놨는지 쭉 스로고가 넣어놨고, 리듬은 이제 다른 것들이 없죠. 다 스로고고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voice에 스로고고에 voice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 여기 스로고고 8개 다 넣어놨다고 이렇게 지금 얘가 뜨고 있죠. 그죠? 예. 그래서 5번에도 얘 이제 5번을 눌리면 이건 지금 지워져 놨네요. 5번에다가 이제 서브로 해놓고 할게요. 5번에. 그러면 보세요. 항상 메모리 집어넣을 때는 얘를 선택하고 하세요. 왜 그러냐면 이 음색이 있죠. 지금 5번, 4번에 이 음색이 눌리면 눌리지 않고 바로 5번으로 오면 이 음색이 이쪽으로 옮겨져요. 그러니까 이거 주의해야 되고, 그러니까 얘를 선택하고 불이 들어오고 있죠. 자, 이렇게 하면 서브에서 얘를 사용하겠다는 거예요. 자, 1번에 오면 꺼졌어요. 그럼 1번에서도 난 얘를 사용하겠다. 이렇게 선택하면 불이 깜빡깜빡하죠. 그럼 필링이 들어오는 거예요. 자, 1번에 그냥 얘를 써야지. 서브가 왜 돼? 네, 이렇게 보세요. 그리고 나면 레지스트 뱅크에 지금 세이브가 걸려요. 예를 들어서 옮기려 하면요, 얘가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메모리 시키고 난 다음에 이걸 don't save를 잘 보시고 하세요. 그래 잘못해서 세이브 눌리면 이렇게 옮겨져 가지고 지워졌다고, 예, 그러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 주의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예, 그러면 이렇게 don't save 하면 돼요. 이렇게 해놓고, 그럼 항상 얘가 이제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죠. 그죠? 아, 그럼 1번에 집어넣고 2번, 5번에 얘가 또 갑자기 왜 에러가 나지? 아, 알겠다. 보세요. 스로고고였죠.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고, 이렇게 해놓고, 자, 이제 뱅크 옮기면 또 얘가 이제 일정이 다시 지워지더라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끊어져요. 이해가 가시죠, 그죠? 예, 지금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세이브하고 나서 얘 꼭 이렇게 나온다고, 이 현상이요. 그러니까 요것들을 잘 보시고 덮어 씌울 거냐 안 씌울 거냐 그것들을 보시고, 지금 voice 이제 설정해 있는 것들 이렇게 놓고 그냥 한 채널에다 bridge를 안 해도 요것만 사용하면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하게. 아까 5번에 예, 좀 전에도 우리가 요 bank를 사용하실 때 bridge 사용 안 하고 하실 때 음이 다 끝나고 제가 아까 중간에 하나 넣으니까 음이 삑 하면서 바뀌죠, 그죠? 그래서 여기 끝날 때까지 예, 오늘은요, 간단하게 레지스트뱅크에서 사용하실 때 이렇게 하고 저장해서 이제 앞으로 할 수 있는 것들도 또 연락드려 오면 예, 또 그렇게 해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올리겠습니다.